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오늘부터는 우리 금요일 날 이렇게 시간이 될 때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좀 차근차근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문장 중에요, 신앙생활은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이 아니라 체험이요 능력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이 문장을 생각할 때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의 현재적인 의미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만났던 그 옛날 그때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여기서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이겁니다. 지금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여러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하시고 대답해 보십시오. 지금 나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의 상황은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먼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리스도인들이 외부로부터, 특별히 유대인들로부터 아주 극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건 이게 히브리서에 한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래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유대교를 믿었는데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이제 학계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유대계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신앙의 포기를 강요당했던 거예요. 자, 사도행전을 떠올려 보세요. 사도 바울이 아시아를 다니다가 핍박을 받을 때 누구한테 주로 핍박을 받았죠? 로마인이 아니에요. 유대인들한테 핍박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어디 가든지 유대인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러니까 히브리서라는 이 이름 그대로 히브리인들에게 쓴 편지다 이 말이에요. 히브리인이 누구예요? 유대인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핍박을 받다 보니까 너무 핍박이 힘들고 무서우니까, 아, 나 이제 안 믿을래, 나 다시 그냥 유대교로 돌아설래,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회 내부적으로 예수님의 재림이 금방 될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은 사도행전 같은 데나 누가복음 같은 데 보면은 왜 쳐다보고 있느냐, 올라가신 그대로 내려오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어때요? 아, 올라가신 그대로 금방 내려온다고 했으니까 금방 올 것 같잖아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기도 하다고 했는데, 우리의 시간 개념 그 너머의 것인데, 어쨌든 초대교회 교인들이 흔들렸어요. 아니, 예수님이 금방 오셔야 이 핍박도 끝나고 우리도 좀 살 것 같은데 예수님이 금방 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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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안 오시잖아요.
또 그때와 그 시기는 하나님만 아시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어지고 내부의 동요가 매우 컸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를 기록한 저자가 이런 갈등과 고민 속에 있는 유대인들의 집중적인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을 자꾸 버려야 될 것 같은 유혹과 환난 속에 있으면서 예수님의 재림을 갈망하고 있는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느냐, 이런 걸 소개하기 위해서 히브리서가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같은데 믿음장에 나오는 사람이 다 구약의 인물들 위주로 나오잖아요. 왜 그렇게 썼겠어요? 유대인들이 구약에 익숙하잖아요. 유대인들이 다 구약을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약에 나온 인물들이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히브리서를 보다 보면 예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를 비교할 때 모세랑도 비교를 해요. 모세가 율법의 대표적인 인물인데 그 모세보다 훨씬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요. 왜 그러냐? 다 유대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이해를 위해서 그런 것들이 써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들에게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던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인도와 보호 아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특권이 있는 것인지 아느냐 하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가 기록이 된 거예요. 너희들이 믿고 따른다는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알기만 하면 너희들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을 위해서 쓴 히브리서가 왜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성경책일까요? 오늘날도 기독교인에 대한 핍박이 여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대한민국에서는 핍박을 잘 안 받을 것 같죠, 여러분? 아닙니다. 대한민국에서도 핍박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자, 퀴즈. 긴장하세요. 전 세계에서 기독교 핍박 1위 국가가 어디게요? 어디일 것 같으세요? 가장 가까운 북한입니다. 북한이 아주 오래전부터 절대 지존의 자리에 올라가 있어요. 북한이 기독교 핍박 1위예요. 이런 것만 전문적으로 자료를 모아서 매년 이런 것을 자료화해서 전 세계 선교지에 보내는 선교단체도 있어요. 거기서 발간한 잡지에 따르면 십몇 년째 계속 북한이 1위예요. 기독교 박해국가 1위입니다. 자, 다시 오늘 우리의 현실로 돌아와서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다라는 의미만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핵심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세주이시자 주님이시다예요. 나의 구원자이실 뿐만이 아니라 나의 주인이시다예요. 근데 그 밑에 보면 우리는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우리는 예수만 믿는다 그러면 장땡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만 믿는다 그러면 아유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우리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여기 제가 인용해 놨잖아요. 그러나 신약 성경은 예수님이 주인이시다, 예수님이 왕이시다라는 걸 훨씬 더 많이 강조하고 있어요. 그럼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어라, 우리 담임 목사님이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 아니 성경에 써 있는 걸 얘기하는데 왜 답을 못 하세요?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왜 성경이 구원자이신 예수님보다 주인이신 예수님을 훨씬 더 많이 강조했을까? 어려워서요. 이게 잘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도 어려운 일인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 살아가는 삶이 몇십 배 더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세요? 여기는 다 믿음이 훌륭해가지고 예수님과 날마다 365일 24시간 동행하면서 사시는 분들만 계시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훨씬 더 어렵다는 거예요. 훨씬 더 힘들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가치관을 바꾸는 거거든요. 삶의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예수를 믿는 순간 문제가 되는 것들이 나오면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런 변화 없이는 이 사람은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정말 가치관도 변하지 않고 인생관도 변하지 않고 삶의 어떤 것도 변하지 않은 채로 예수를 믿고 싶으면 꼴까닥하기 직전에 믿어주면 돼요. 근데 그런 기회가 모든 사람에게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저도 목회자로서 그런 자리에 이렇게 초대를 받아서 가거든요. 이제 뭐 가족 중에 오늘 내일 하시는 분들 꼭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 근데 여러분 갈 때 아니 백발백중이면 누가 못 가겠어요? 가족들은 막 기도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해요? 근데 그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끝끝내 거절하는 가족들도 있대요. 저는 다행히 아직까지는 그런 분을 못 만났는데 끝끝내 끝끝내 거절하는 사람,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여기서 예수를 믿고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일인가 하는 것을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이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히브리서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곧 오시겠다고 약속했지만 아직도 오려면 왠지 먼 것 같은 그 예수님, 어려운 현실 속에서 계속 이분을 믿어야 하는가 의심하는 성도들에게 대답을 해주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호세아 선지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 땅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 라는 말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배운다는 의미가 있고 체험을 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을 머리로만 알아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아서도 안 되는데 이것을 알았다면 반드시 체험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 그리고 하나 더 나아가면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신앙의 체험을 정리한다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이거를 누군가한테 엑기스만 전해줄 수 있거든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다 하는 걸 얘기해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에게 핵심을 전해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최고의 도자기 기술인 상감청자 기법 다 들어보셨죠? 고려시대에 특별히 아주 예쁜 그 빛깔을 내는 그 상감청자 비법, 지금 전수되고 있을까요? 사라졌을까요? 사라졌어요. 그 빚을 못 내요. 그 빛깔을 우리는 절대로 못 내요. 만약에 대한민국에 있는 상감청자가 다 깨져서 없어지면 우리는 다시는 그걸 볼 수가 없어요. 아, 모르셨군요. 예, 그 기술이 끊어진 지 아주 오래됐습니다. 근데 왜 그게 사라졌는지 아세요?
이 비법이 다른 사람하고 공유가 되면은 도공들의 밥줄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랬대요. 그래서 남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산속 깊은 곳에 들어가서 혼자서 가마 만들어 놓고 그걸 구워서 팔다가 어느 날 그 도공이 죽는 거예요. 그러면 기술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고려 시대의 그 아름다운 청자의 기술이 이 땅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오늘날의 현대 과학 기술로도 비슷한 색깔을 못 낸대요. 그런데 일본은 다르대요. 일본의 유명한 게 장인 정신이잖아요. 동네 초밥집이 막 100년, 200년 되고 우동집이 막 100년씩 되는 그런 집들. 왜 그러냐? 그 사람들은 딱 한 명의 제자에게는 반드시 비법을 알려줬대요. 자기가 죽더라도 어렵게 만든 이 비법이 한 사람에게만은 전수가 되어서 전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의 그런 도자기 기술은 지금도 전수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배움과 체험이 조화를 이룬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해줘야 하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믿고 체험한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뭐 우리가 막 논리적이고 막 엄청 방대하게 소개하진 못하더라도 압축해서, 아, 내가 믿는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내가 만난 예수님은 이런 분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 히브리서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의 믿음이 배움과 체험 그리고 정리를 통해서 한 단계 더 성숙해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는 지금 내가 믿는 예수가 누군가, 이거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서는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를 말하기 전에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말하고 있는지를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자, 여기 1절에 보면은 다시 한 번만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다고 그래요. 이거는 구약 성경에 익숙한 유대인들에게는 아, 그렇지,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지. 자, 여기서 또 하나 퀴즈를 낼게요. 모세는 선지자일까요? 아닐까요?
이거 맞춘 분은 대단한 분인데, 모세는 선지자예요. 모세도 선지자에 속해요. 구약성경 민수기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옛날에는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2절에 그런데 이제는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신다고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다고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신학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하나님이 그동안 계시하셨던 것들이 완성이 되었다고 그래요. 종결이 되었다고 그래요. 이제 더 이상 계시는 없어요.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가 내가 계시를 받았어, 그럼 100% 이단 옆구리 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 절대로 끊어버리세요, 그런 사람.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써 끝났어요. 완성이 되었어요. 요한복음 1장에 뭐라고 그래요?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예수님을 볼 때 독생자의 영광을 본다고 그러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데 내가 계시를 받았어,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절대로 그런 데는 발도 들여놓으시면 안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일어난 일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갈렸어요. 이게 이제 커튼인데, 이 커튼이 갈라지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님이 친히 다리가 되어 주셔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 바로 나아갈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신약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구약 시대에는 사람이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으니까 항상 가운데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필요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자신을 제물로 바치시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을 통하여 드러내 주심으로 더 이상 선지자도 필요 없게 되었고, 예수님이 주인이 되셨으니까 더 이상 왕도 필요 없고, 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의 역할을 하는 사람을 뭐라고 부르죠? 메주가 아니고 메시아. 여러분, 메시아, 그리스도. 메시아는 히브리어, 그리스도는 헬라어. 제가 좀 너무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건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 다 들은 얘기인데 다시 한번 그냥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역할을 다 하시고 그 중간에 딱 하나님과 사람이 직접 만날 수 있도록 하셨다고요. 이것이 신약 시대를 사는 성도의 특권이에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누구를 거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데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을 통해서 알 필요가 없어요. 냉정하게 말해볼까요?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분입니까? 여러분, 어느 기도원에 가면 하나님이 능력 있게 임하시고 동산교회 금요기도회에 오면 하나님이 초라하게 임하시나요? 그런데 많은 한국교회 교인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가까운 마가의 다락방에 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동산교회에 오면 덜 받는 줄 알고, 제가 마가의 다락방을 욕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보다 못지않게 마가의 다락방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가봤거든요. 없어질 줄 알았는데 요즘 흥하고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은요, 그런 데에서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하고 왜곡하면 안 되는 겁니다. 신약시대 성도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특권이 뭐예요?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거. 여러분이 기도하면, 여러분이 성경을 읽으면, 여러분이 찬송을 하면 그분이 여러분에게 찾아오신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가 누리는 특권이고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에요. 누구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 누구 신령해 보인다는 사람, 누구 뭐 한다는 사람, 그런데 정신을 팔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자꾸 그런데 의존하려고 하는 신앙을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쫓아다닐 시간에 내가 성경을 읽고, 그걸 쫓아다닐 시간에 내가 조금이라도 더 기도를 해야 내 신앙이 건강해지고 밝아지는 거죠. 여기서 조금 어려운 얘기 한 가지만 좀 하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관계를 설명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구약과 신약이라는 이름을 딱 대면 벌써 이게 연관이 돼 있어요. 옛날 약속과 새 약속이라는 이름으로 이게 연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또 이 구약과 신약을 이해하는 전통적인 세 가지 모델이 있어요. 약속과 성취 모델, 모형론 모델, 기독론 모델, 이런 게 있어요. 어렵지만 자막으로 조금만 설명하고 지나갈게요, 여러분. 첫 번째로 약속과 성취 모델은 뭐냐면, 구약에 약속된 것이 신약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두 번째로 모형론 모델은 뭐냐면, 구약에 나오는 말씀이나 사건이나 인물이나 제도가 모형이고 원형은 어디냐? 신약에 있다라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여러분 설명 뭐 더 자세하게 안 해도 어디서 한두 번씩은 다 들어봤을 거예요. 세 번째, 기독론 모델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구약 성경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건이나 어떤 말씀을 예수님을 이해하는 사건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연결지어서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나 이 세 가지를 다 합해도 부족한 게 있어요. 뭐냐? 구약 성경은 구약 성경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구약의 모든 것이 다 신약 성경을 위해서 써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게 많아요. 예를 들면 유일신 사상, 창조신앙, 또 인격적인 하나님 이해, 고난과 죽음, 하나님에 대한 절망적인 비난과 고발. 요즘 새벽기도 때 욥기를 읽고 있거든요. 설교하는 저도 어려워요. 듣는 여러분도 얼마나 어렵겠어요. 맨날 비슷한 얘기 똑같이 평행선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근데 욥기에서는 그리스도를 발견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그걸 일부러 예수님에게 갖다 껴맞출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을 해석하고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있는가 하면 아닌 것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히브리서를 이해할 때는요, 구약의 배경을 잘 이해하면 예수님을 훨씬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어요. 앞으로 히브리서를 설교할 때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 기왕 음식도 맨날 잇몸으로만 씹을 수 있는 쉬운 것만 먹지 마시고요, 조금 딱딱하고 어려운 말씀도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 말씀이 기록이 됐으니까요. 자, 오늘 설교를 정리하면 여러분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 하나예요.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직접 말씀하시는 분이다. 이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날에도 직접 말씀하시는 분이다. 저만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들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말씀, 원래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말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계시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되게 하셨고 기록된 말씀이 선포된 말씀이 되게 하셨어요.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거든요. 계시된 말씀이 기록된 말씀이 되게 하셨고 기록된 말씀이 선포된 말씀이 되게 하셨어요. 이건 누구나 듣고 깨닫고 이해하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새해에는 우리 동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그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